여러분, 아침에 빵을 사러 갔는데 어제까지 1,000원이던 빵이 오늘 갑자기 2,000원이 되어 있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종이돈이 어떻게 탄생했고 명목화폐가 무엇인지 공부했습니다. 명목화폐는 국가가 약속하는 신뢰를 바탕으로 가치가 정해지는 화폐였죠. 그런데 종이돈을 너무 많이 찍어내면 물건의 가격이 갑자기 올라가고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것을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인플레이션은 쉽게 말하면 물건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짐바브웨라는 나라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2008년 짐바브웨 정부는 경제가 어려워지자 종이돈을 너무 많이 찍어냈습니다. 결국 하루아침에 빵 한 덩이 가격이 수천만 짐바브웨 달러가 되어버렸죠. 사람들은 돈을 수레에 가득 실어도 제대로 물건을 사기 힘들었습니다. 이처럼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져서 돈의 가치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을 하이퍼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물건의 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항상 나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경제가 성장할 때 적당한 물가 상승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인플레이션의 첫 번째 원인은 바로 종이돈의 과도한 발행입니다. 정부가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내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물건 가격이 오릅니다. 두 번째 원인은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입니다. 예를 들어 사과를 사려는 사람이 많아지면 사과 가격이 올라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세 번째 원인은 생산 비용의 증가입니다. 만약 밀가루나 연료 같은 재료 가격이 오르면 빵이나 과자 같은 제품 가격도 올라가게 되죠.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심해졌을 때 가장 손해를 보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돈을 빌린 사람, 2번 은행, 3번 월급이 오르지 않은 직장인, 4번 정부. 정답은 영상 후반에 공개하겠습니다. 역사 속에서 인플레이션은 여러 차례 큰 위기를 일으켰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1920년대 독일입니다. 당시 독일은 전쟁 배상금을 마련하기 위해 돈을 너무 많이 찍어냈습니다. 그 결과 빵 한 덩이가 수십억 마르크까지 치솟는 일이 벌어졌죠. 그래서 현대 경제에서는 인플레이션을 관리하기 위한 중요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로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조정입니다.
기준금리를 높이면 돈을 빌리는 비용이 높아져 사람들이 소비를 줄이고 물가가 안정됩니다. 반대로 기준금리를 낮추면 소비가 늘어나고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통해 물가를 신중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물가 상승을 우려해서 기준금리를 조정했다는 뉴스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왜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리면 우리나라도 금리를 올릴까요? 그 이유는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 더 높은 이자를 얻기 위해 투자자들이 미국으로 돈을 옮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가 더욱 올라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금리를 따라 올리는 것입니다. 자, 이제 아까 내드린 퀴즈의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3번 월급이 오르지 않은 직장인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같은 월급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은 생활이 힘들어지죠. 오늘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인플레이션은 물가가 지속해서 오르는 현상입니다. 둘째, 인플레이션의 주요 원인은 돈의 과도한 발행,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 생산 비용 증가입니다. 셋째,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조정하여 인플레이션을 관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준금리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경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알고 보면 우리 삶 그 자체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